여기 보면은 워리가 9월, ZZZZZ가 자스터, 알카이드가 하오, 맹맹이 라이고,
음.
음.
캐릭터는 하오는 대머리 없어?
아,
나는 스미스, 쿠엔틴 스미스.
<laughs>
난 흥남으로 할까? 아니야, 하우야 미안. 내가 양보할게, 흥남은.
그래. 내가 대머리 할게.
그러면
<laughs> 그게 제일 머리 많이 까졌네.
나는 붉은 머리로 해야지.
나.
이거 딱 봐도 하오네.
이거 누구야? 이거 자스터야?
머머리 하우. 그리고 태비
어, 나 라이 안 왔어.
나 들어가고 있어.
하우고 스미스가 나고
응.
왜 들어가죠?
백남이 이제 자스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안경 썼지, 나. 나 안경 썼어.
나
없는데, 안경?
너 안경 없어.
안 들어가.
어, 그래?
응.
아니구나. <gasps> 어, 라이 왜 안 와?
이거 지금 들어온 사람들만 보이는 거.
나 들어가고 있어.
패트리샤 톰슨, 아싸. 혼자 있는 사람에게 반응하는 거는 아싸고 그거 상관없이 반응하는 사람은 인싸.
음.
이렇게 짧게 브리핑함. 그리고 이제 게임 처음 시작하면은 여기 뭐야, 등 아래에 있는 열쇠 보여?
아,
컴퓨터 옆에?
어, 어,
어.
이거 챙겨가야지 문이 열려. 이 키 누르고 챙기면 됨.
어.
챙겨보세요.
<laughs> 얼굴로 가리키는 거 봐. <laughs>
<laughs> 비둘기인데?
이 키 눌러서 챙겨봐. 이 온도계 한 개씩 챙기삼. 아, 이 세 개밖에 없는데 일단 자스터 라인은 하나 챙기고 하우 챙기고
근데 안 챙길래. 그래, 그래.
가자.
어,
아, 나 너무 싫어. 아, 나 싫어.
나 못하겠어.
그리고
미안해.
나 가운데 숨겨서 갈게.
안 할래.
미안해. 나 가운데 갈래. 야, 리더 주위로 모여.
온도계
야, 리드하오.
아니, 리더 뒤로 보내지 말고 리더랑 같이 가.
온도계 든 상태에서 T키 누르고 그 온도계는 우클하면은 그 온도가 켜지잖아. 이제 방에 들어가서 방에 입구 가서 이제 온도를 재야 돼.
응, 응.
오, 오, 쉣.
<laughs>
온도가 12도 아래, 12도 포함해서 아래 12도 이하일 때 거기가 귀신방이거든? 나는 2층 먼저 갔다 올게.
무서워.
아니, 혼자가 왜? 가지 마.
아니야, 그 하우랑 하우 혼자 해보던 아니 셋이 가.
우리 어떻게?
셋이 가든가 아니면 나 혼자 갈게. 나는 괜찮아.
어, 야,
괜찮.
여기서 말소리 들리지 않았어? 방금 어, 아니.
발소리? 발소리 들리는 거 귀신 발소리일 수도 있어.
말소리, 말소리.
아니야.
오, 이랬는데?
말소리?
어.
하오 어디 갔어?
어, 나 찾았어. 어, 나
어디?
하오야.
찾았어. 2층.
2층?
2층?
2층 화장실. 나 찾았어. 바로 찾았네. 봐봐. 아, 저거 와봐.
응.
여기 깜빡이는 데로 와봐.
어, 아씨.
귀신이 깜빡하는 거야?
아니, 내가 누른 거야.
아, 그래?
<laughs> 자, 봐봐.
어디?
여기 왔을 때 온도계를 재봐. 온도 내려가지.
어.
오,
어디? 어, 내려간다. 어, 내려간다.
그치?
이제 온도계 버려도 돼?
<gasps>
어, 자스터 줄게. 한번 확인해 볼래? 자스터?
얘들아, 여기 손바닥 있어.
어디, 어디?
어, 손바닥 있어?
손바닥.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따가 찍어야 돼. 이따가 사진기 들고 와서 찍어야 돼. 자스터 한번 들어볼래?
손바닥 있다.
이거 온도계?
응.
온도계 2키. 근데 아이템 3개 있으면 안 들리니까 그 버려야 돼, 다른 거.
뭘로 버려야 돼?
G키. G키 누르고 버려, 템. 일단 후레쉬 빼고 여기다 G키 누르고 아이템 다 버려.
<gasps>
어, 이거.
다 버려, 다 버려. 아, 그 스톱은 F키 앉아서 C키 누르고 앉은 다음에 F키 누르면은
온도 내려가.
앉아서 F.
설치돼. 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 온도 확인했지, 자스터.
오.
음.
어.
그렇게 온도가 내려가는 방을 찾으면 되는 거야. 이제 나머지
방이 너무 좁다.
지금 이거 귀신이 만진 거야, 방금.
헉, 왜?
뭐를.
방금 막 문 딸깍거리는 소리 있잖아. 이거 방금 귀신이 만진 거야.
어.
아니, 이 후레쉬 여기 손바닥 <gasps> 바뀌었어.
다들
오.
아, 발소리.
이제 사진기 가져와서 찍을 거고 일단 우리 템을 더 가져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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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서 그 후레쉬 놓고 가, 후레쉬 놓고 가, 자스터 후레쉬 놓고 가. 그 보라색 후레쉬 G키 누르고 버리고 가자.
왜, 왜? 왜, 왜, 왜?
서늘한
어.
길 어디야?
가자. 가자.
여기구나.
이 오른쪽 라인에 있는 사진기는 비디오 카메라라고 삼각대에 설치해서 쓰는 카메라고 여기 왼쪽
아.
음.
라인에 있는 카메라가 우리가 찍을 수 있는 카메라야.
아, 왼쪽 게 찍는 거구나. 오.
오케이.
어, 왼쪽 거 챙겨야 돼?
왼쪽 것도 챙기고 오른쪽 것도 챙기면 좋아.
나 십자가 가져갈래.
근데 오른쪽은 이제 들고 삼각대 위에 F키를 눌러서 설치한 다음에 기둥 들고 가면 되는 거야. 가자.
자.
십자가 생긴 거 좋았고 자리 남으면은 이거 맨 아래 캔 같은 거 챙겨줄래?
캔?
왼쪽 맨 아래줄? 이거 소금이거든?
나 못 챙겨, 나는.
아이템 3개 있으면 못 챙기고 비면은 챙겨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다 뭉쳐다니는 거 개웃겨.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이제 여기다가
나 이거 카메라 설치할게.
서늘함 있는 것 같다?
카메라 여기다가.
여기 구석에다 설치해줄래? 나 서 있는 곳에?
어어어어. 어어어.
소금 어떻게 뿌려?
잠깐만. G키 누르고 떨궈지지. 그리고 카메라를 눌러야지 켜지거든?
응. 잠깐만.
그 초록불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
어떻게 누르지?
<laughs> 어야, 뭐해. 구석탱이에서.
오, 소금 뿌렸어.
왜 안 되지?
아무 데나 뿌리면 되나요?
그거 F키 누르고 여기 방 안에다가 뿌리면 돼. 3번 뿌릴 수 있거든. 오! 하악질한 거야, 귀신이. 괜찮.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하악질하는 것처럼 귀신도 하악질을 한다 생각하면 돼.
깜짝이야.
사진 찍을게, 이거.
<laughs>
괜춘, 괜춘.
아니 이거 카메라가 안 켜져.
오케이, 오케이. 나와봐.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어떻게 켜지는 거야?
너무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제 다들 아이템 후레쉬 말고 다 떨구고 가고, 그리고
이 카메라도? 어.
J키 누른 다음에,
후레쉬 빼고 다 떨구라고?
소금도 떨어뜨려?
J키 누르고, 그 빨리 감기 누르면 증거가, 어!
아, 맞다. 맞다, 이거.
카메라.
어떡해, 잠깐만, 얘들아.
귀신 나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나도 볼래.
왜?
아, 못 찍었어. 아, 찍었어야 되는데.
왜, 뭔데, 귀신 나왔어?
어.
어.
주원 소리 났어.
근데 귀신 사진 찍으면은 돈 주거든. 못 찍었어. 아쉽다. 아무튼 J키 눌러서
이거 십자가 여기 복도에 놔도 돼?
언니 놀래.
J키 눌러서 손자국 넣고. 서늘함이 있는 건가? 서늘함도 있다. 서늘함도 넣자.
오케이.
손자국이랑 서늘함 증거에다 넣으면 돼.
우리 같이 하는 거지?
그 후레쉬도 버리면 돼. 그 보라색 후레쉬. 이거 우리가 설치한 거 이게.
왜?
어.
어. 헉? 이거 계속 보고 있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도깨비 불같이 약간 조그만 점 같은 게 날아다닐 때가 있거든?
어.
그게 ghost orb라는 건데 이게 ghost orb 힌트를 주는 그 귀신도 있고 안 주는 귀신도 있어. 그걸로 이제 맞추는 건데 지금 일단 안 나오는 거야. 나올 때 되면 내가 알려줄게. 지금은 없는 거임 지금.
사진 어떻게 찍어?
안 보이지? 사진?
응.
우클하면 돼 들고.
한 번에 찍혀? 어, 그걸 잘못하면 안 되겠네.
맞아. <laughs>
셀카 찍어, 셀카?
<laughs>
찰칵. 여기 입김 나온다, 입김.
입김 나오는 거는 서늘함이 증거고. 이거 물 틀었다. 이거 사진 찍어. 돈 준다 이거.
아, 빨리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돈 받아야지. 야, 여기 귀신 없는데?
그리고 사진 찍는 거 한 번만 하면 돼. 이거 여러 번 찍어도 한 장만 인식되거든.
귀신 안.
아이씨.
차스야, 뒤에. 차스 뒤에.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차스 뒤에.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아!
어.
사진 찍었다! 귀신 사진
귀신 찍었어?
찍었다!
사진 찍었어?
어.
인식됐어. 유른지 인식됐어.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럼 내가 이제 귀신을 불러볼게. 기다려봐.
오케이.
아니, 왜 불러? 그냥 가자.
어디 있지?
아니, 사진 찍었잖아, 우리.
아니야, 확실히 알아. 내 어디 갔어? 주파수 측정기 어디 갔지?
아, 여기 나 있어. 나 여기, 이거, 근데 노란 3단계야, 3단계. 5단계 안 됐는데?
아니, 그거 말고 그 지지직거리는 혹시 누가 가져갔나 지금?
아, 이거. 아니, 나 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여기 있다. 님들 나가 있어 보셈.
나 이거
얘 혼자
거기
놔둘까?
있는 거 좋아한다며.
이거 놔둘게.
혼자 있어야지 반응하는 거여서 나가 거기 있어봐.
야, 우리 여기 캐비넷 있어.
패트리샤 톰슨, 패트리샤 톰슨, where are you? 패트리샤, give us a sign. 패트리샤, where are you? Show me, show us, show yourself. 패트리샤,
패트리샤.
패트리샤, where are you? 패트리샤, give us a sign.
패트리샤 문 닫은 거 아니야, 이거?
패트리샤, hello? I'm so scared. Where are you?
나 안 무서워 보이는데?
패트리샤, 패트리샤, where are you?
제가 귀신 아니야?
패트리샤, give us a sign.
어?
있다.
어?
헉!
어? 들렸어.
무슨 말 하지 않았어?
잠깐, close 이렇게 했잖아.
어.
그러면은 이제 J키 눌러서 주파수 측정기 한 다음에 이제 레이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됐다. 나가자.
나가자고? Bye. Bye bye 패트리샤 톰슨.
귀신 떴으니까 됐음, 됐음. 가자.
바이. 무섭다.
가자, 가자. 잘했어. 오, 너무 잘했는데 이번 판?
이번 판 귀신 뭐야, 습격도 안 당하고 잘했는데? 4 명이라서 그런가?
응, 너무 잘했어.
이
다음 판
바로 전문가 가나요?
초보 이제 전문가 가도 되겠는데?
중급 가야겠다. 어, 그래?
아니.
가자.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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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 잘못했어. 미안. 저 중급하다, 중급.
어, 오케이, 오케이. 중급 가자, 이번엔.
중급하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잘한다, 다들.
4 명이라 확실히 괜찮네. 잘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네.
응, 잘하네. 자, 잠깐만. 이 다시 다 올라오고 J키 누른 다음에 레이스 눌렀는지 확인하고
응. 응.
응.
사진
그러니까 서늘함
다시
찍은 거.
손자국 주파수지.
<gasps> 사진 찍은 거 보인다, 유령.
어. J키 누르면 사진첩에 보여.
<gasps> 하우 사진 잘 찍었다. 얼굴은 안 찍었네.
그치?
몸 잘
다행이다. 잘했어.
존중해주셔서.
찍었어, 잘 찍었어. 나이스.
얘들아, 이게 서늘함 손자국 주파수지.
음.
근데 증거는 틀려도 되거든? 유령 종류는 틀리면 돈을 안 줘.
아.
증거는 상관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선택했지? 나 누른다?
응.
응.
어.
가자.
어.
좋아, 좋아.
어.
잘했어.
잘했네.
힘들어. 근데 나 왜 불이 안 켜져 있는 것 같지?
한 명 다 잘 찍었다.
손전등이? 와, 진짜 힘들어.
<laughs>
왜 이렇게 쫄아 있어?
야, 돈 많이 벌었네.
예.
$65 벌었어. 나이스. 65,000원.
왜 이렇게 쫄아 있어, 자스터.
몰라, 무서워.
다스도 개쫄본데?
맞다, 맞다. 개쫄보다.
나 레벨 2다. Oh yeah.
좋아, 좋아. 이거 에어컨, 이거 리모컨 챙기든가 하면 돼.
하나 에어 이거.
어. 그리고 우리가 할 게, 십자가로 유령 공격 당하는 거 막고, 소금, 모션 센서, 발바라, 발바라 윌리엄즈 아싸.
아, 할 일이 있구나. 아.
가자.
아싼데 발바라 윌리 오케이.
발바라. 그러면은 나는 지금 온도계가 없거든. 온도계는 최대 3개여서.
응.
그러면은 님들이 찾고 알려줘야 돼.
문 잠겼어. 응.
누르고 땡기면 돼. 그리고 온도계 우클 눌러서 킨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효율성이 떨어지거든. <laughs> 지금 흩어지세요 좀.
아, 아니야, 안 떨어져.
<laughs>
아니야, 안 떨어져.
발바라, where are you?
아, 부르지 마! 아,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아, 부르지 마! 아니야, 아니야, 부르지 마!
발바라, where are you?
아, 부르지 마! 부르지 마!
발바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말고 좀 이따, 좀 이따.
아, 진짜 하지 마.
자꾸, 자꾸 다 부르자. 지금 말고. 이거 중급 아니야?
조금이야, 조금 괜찮아.
초급이야? 아, 그래. 다행이다. 어!
발바라.
아, 깜짝이야.
발바라.
아, 하지 마.
아, 진짜.
발바라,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You.
온도 안 내려가는데?
발바라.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온도 안 내려가 다 지금?
야, 여기 온도 안 내려가는데? 뭐야? 같이 가.
저거 하나만 줘볼래? 온도계 누구 남는 사람?
나 줄까? 자, 잠시만.
어, 나 줘봐.
자, 이거 내가 가질게.
오케이. 이게 복도에서, 어? 여기 12도 또 썼는데?
어?
이게
어디, 어디, 어디?
어, 나 아까 11도 떴었는데?
복도에서 뜰 때도 있거든? 어, 그럼 거기야 11도 뜬대.
어, 불 좀 켜줘, 얘들아. 여기 창고 쪽에서.
아, 여기다.
불 좀 켜줄래?
어?
아!
아니, 무섭지 말라고 드립친 건데.
근데 여기 아직 높은데? 여기 아닌데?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어딨어? 잠깐만.
어, 여기 세탁? 아닌데? 여기 근처인데?
어디서 11도 떴었는데?
아,
어딘데?
여기 세탁기 있는데.
차고 쪽, 차고 쪽.
어, 여기 차고 쪽 여기, 여기.
차고 쭉 가자.
아, 차가 뭐.
어? 12도 떴었는데?
여기 2단계 됐어, 나 2단계.
어, 여기 맞다.
주파수 2단계.
세탁기 있는데요?
잠깐만, 여기도 한번 어, 세탁기 있는데 맞아. 여기 맞아, 세탁기.
근데 차고는 아니잖아, 그지?
여기라고? 여기가 그거라고?
어?
오! 아! 어, 사진기 없다. 어, 사진기 없어. 못 찍었어. 어, 아까워.
<laughs> 진짜 무서웠어.
여기다가 템 놓고, 템 버리고, 템 버리고 오면 돼.
야, 여기 야, 4단계야! 4단계인데?
아, 4단계 괜찮아.
4단계잖아!
5단계여야지 증거가 되는 거야.
어, 뭐 썼다, 여기다가.
어, 썼어. 어,
노트에다가.
뭐 썼다고?
writing. J키 누르고, 빨리 감기 누르고, ghost writing 체크.
뭐라고 했는데?
귀신이 쓴 거야. 그리고 다들 후레쉬 말고 다 버렸지, 아이템.
야, 5단계야!
응.
4단계인가?
5단계라고?
어?
5단계 맞아.
5단계야! 5단계야!
5단계 맞아. J키 누르고 EMF 5단계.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도망가도 돼.
도망가야 알았어.
지금 처음은 공격 안 해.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자, 이제 다 템 놓고 왔으면은 가자, 우리 이제. 그리고 여기 뭐지? 캐비넷이 어딨냐? 입구 쪽 여기 하나 있어.
응.
여기 있고, 여기도 있어.
오케이.
여기 왼쪽에.
아, 아, 나 너무 힘들어.
이너 피스.
<laughs> 재밌지? <laughs>
카메라 챙기고.
괜찮아. 내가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아니야, 죽기 싫어.
조용히 해.
야, 삐거리는데?
대충 대충.
이거 모션 센서 어디다 둬? 그냥 바닥에 둬?
모션 센서는 벽에다가 부착하면 돼. 벽 보고 F키.
아. F키. 아, 우와.
어.
아, 이러면 되는겨? 아.
혹시 카메라 들고 온 사람 있나?
저요, 저요.
카메라 들고 왔으면 이거 writing 찍어줄래? 이거 증거야. 카메라 찍으면 돼.
찍었어.
오케이, 잘했어. 그리고 불 끈 다음에
불 끄라고? 어.
물, 손자국?
내 껐어. 이거 어딨지? 어, 이거 나 잠깐만 손자국 좀 확인할게. 손자국은 이거 있다. 야, 잠깐만.
어디?
뛰지 마.
나가, 나갈래.
내 찍을게, 찍을게.
Revenant다.
찰칵.
어디지?
레버런트네. 조졌노.
Revenant Revenant니까 뛰면 안 돼? 잠깐만 내가 알려줄게.
응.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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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션 불 켜졌는데?
여기도 이거 사람이 움직이면은 이게 되는 거야.
아.
초록색으로.
아, 아.
여기도 캐비넷이 있거든? 차고에?
응.
알려줄게. 여기 캐비넷 있어, 여기.
응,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 명 들어갈 수 있어?
여러 명 여러, 쌉 가능, 쌉 가능.
응.
저 카메라가 찍을 수 있는 거야, 디카가.
야, 쟤 먼저 들어가 있는데? 어떡해? <laughs> 야, 저 새끼 쓰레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근데 정신력이 낮아져야지 공격이 들어와서 지금은 괜찮을걸? 나가자, 나가면 되는데? 아니, 라이 버리고 가자.
나가라고? 같이 가! 같이 가!
라이 버리고 가자.
같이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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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같이 가! 같이 가! 아, 잠깐만!
문 닫아, 문 닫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뛰어면 안 돼. 라이 뛰어면 안 돼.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라이 뛰면 안 돼.
아, 그래. 아, 알았어.
야, 지금 뛰어도 돼.
알았어.
지금 뛰어도 돼.
아, 뛰어도
귀신
안 돼, 안 돼.
돼?
없잖아.
뛰면 안 돼. 뭔 소리야.
어.
뛰면 안 돼. 라이 죽을 뻔했잖아.
그래, 라이야 뛰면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다들 싸늘하다 진짜. 바로 칼같이 버려.
<laughs>
<laughs>
소금 내가 챙겼어.
나도 챙겼어.
가자. 소금 아까 안 뿌렸나?
응, 까먹었다.
오케이. 괜춘, 괜춘. 가자, 가자. 지금 공격 안 해. 평균 한 40은 돼야지 공격하거든? 지금 평균 우리 7, 80이어서 공격 안 함.
빨리 와, 어딨어, 라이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응,
여기 빨간색 보이지? 초록색으로 켜져 있잖아.
응, 응, 응.
이게 두꺼비집이 올라가 있다는 소리야.
응,
근데 이제 귀신이 장난치느라고 두꺼비집 내릴 때가 있거든?
응,
두꺼비집 내리면은 여기 전기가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러면 이걸 다시 키러 와야 되는데, 내려가 있으면은 지금 상태처럼 빨간색으로 보이거든.
응,
그럼 이걸 왼쪽 클릭하면은 초록색이 돼. 한번 눌러봐봐. 이 상태가 되면은 다시 전기가 들어와.
응,
그래서 약간 두꺼비 집 찾으러 가자.
근데 우리 불 안 켜고 다니지 않았어? 근데?
켰어. 저기 처음에 켰어.
아, 킨 거야.
있잖아, 이거 봐.
응?
어? 이거 봐. 여기. 테이프에 파리가 붙었어.
어?
진짜?
응, 그러네.
그렇구나.
응, 그래, 그래.
헐.
어, 이거 차키 가져갈 수 있는 거
<laughs>
어?
정해져 있나?
소금 밟았다.
손 밟았다고? 사진 찍을까?
소금. 아니, 내 찍었어.
찍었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오래돼서 인식이 안 됐다. 이 소금 밟은 거는 빨리 찍어야 되거든, 인식이.
아.
어머.
아.
그리고 이거 꺼야지 귀신이 나올 거거든?
부르자.
그럴까? 이름
발바라 윌리엄. Where are you? I'm here. How old are you?
됐다.
I'm from Korea. Hello. Will 발바라. 발바라 hello.
발바라 아싸여서 혼자만 있을 때 인식되거든? 두 명이면 한 명 나와야 돼.
발바라 where are you?
나구나.
I'm Korean. My name is 하라자쿠 리더 라이. Where are you, 발바라? I want to meet you.
여기
Give us sign 해봐.
Give us a sign.
여기 불 꺼.
발바라. I'm fine.
<laughs>
여기 불 꺼졌다.
어떻게
여기 여기. 어, 거기. 오케이 오케이. 발바라, where are you? 발바라, give us a sign. Where are you?
우리 뒤로 빼자. 혼자 있게 하자. 뒤로 빼자.
발바라, where are you?
발바라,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원래 방 들어가서 해야 되긴 하는데 이거.
들어가 한 명이.
발바라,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밟은 자국 존나 많다. 오, 확 지렸다.
확 질했다고?
발바라, 발바라, where are you?
발음이 좋아야 돼.
Give us a sign. Show me, show us, show yourself. 발바라, where are you? 잠깐 이거 정신력 확인하고 오자.
어? 뭘 확인해?
정신력, 정신력. 정신력 낮아야지 뜨거든. 높으면 안 뜨거든.
구월이가 제일 무서워가지고 그냥.
왜?
발바라가 발음이 안 좋으면 안 온대.
<laughs> 근데 아마 우리 정신력 많이 안 낮아졌을걸?
뭔가.
어, 아직 별로 안 났다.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되겠는데?
또 내려가면 나오겠다.
어, 그래.
40% 이하라 그랬나?
잠깐만, 십자가 두 개 설치했어 저기?
하나 했는데?
누구야? 한 개 들고 있는 사람 누구야?
나 없어.
라이.
나 아니야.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아, 하나밖에 없었어?
어.
응.
아, 좀 사야겠다. 까먹고 한 개만 넣나 보네.
발바라 윌리엄. 발바라 윌리엄. Hey, hey, give us a sign. Where are you?
아, 잠깐, 잠깐 부르지 마봐. 잠깐만. 나 이거 올라간 다음에. 잠깐만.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야, 여기 있어. 방금 모션 센스 깜빡했어.
그러면 있는 거야.
야, 불 꺼졌어. 불 꺼졌어, 여기.
어, 불 꺼졌다. 두꺼비 내렸다.
어, 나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왜 안
이 게임 음성 인식돼서 이거 뭐지? 그 인게임 마이크 안 켜도 그냥 뭐 디코 마이크 안 켜고 막 이래도 다 들려.
다시 켜졌어.
맞아, 디코 마이크 인식돼.
어. 그냥 아예 이 마이크를 인식해서 그냥 말만 해도
어, 씨, 왜 이렇게 안 되냐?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자스터 알겠지? 귀신 공격하면.
내가 그래서 말 제일 안 하고 있어.
어.
어, 깜빡거린다, 깜빡거린다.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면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나 살려줘, 나 죽는 거 찍어줘, 나 죽는 거 찍어줘.
어디, 어디, 어디야?
나 죽었어. 나 안 뛰었잖아, 나쁜 놈아.
아, 이 시체 인식이 안 됐다, 근데 왜? <laughs> 왜 시체 인식이 안 됐대? 잠깐만. 나 저기 올라가고 부를게.
나도 울어? 나도 울어?
너무 웃겨.
조용히 조용히.
끝.
됐다, 됐다.
이 불 깜빡이는 게 끝나면은 헌팅이 끝난 거거든?
어, 뭐야.
<laughs>
아 괜찮아요?
나 님들 뒤에 있다고. 귀신으로.
아 뭐야 미안하다.
뭐야, 미안하다.
뭐야. 뿡.
아우, 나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냐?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뿡.
하지 마.
뭐야, 목이 또 꼈어.
어?
붕.
하지 말라고.
귀신 사진 찍어야 되는데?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올라가졌다. 올라가졌다. 나 보여? 나 올라갔거든?
응.
나 이러고 내가 귀신 사진 찍을게. 카메라 나한테 줘봐. 카메라 나한테
어어어. 어 줄게, 줄게.
여기 위에다 떨궈.
어.
또 불러야 돼? 살인마?
너 불러? 아 알았어.
내가 부를게. 들어가 있어. 캐비넷 들어가 있어.
너가 해.
캐비넷 들어가 있어.
어어어.
근데 막 이런 소리 내면 안 돼? 그것도 인식하고 찾거든?
나는?
아 우리가 일단 난리 부리면은 그때 막 오지 않을까?
이제 올 거야. 발바라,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헌팅, 헌팅. 발바라, 발바라, hey, hello. Show me, show yourself. 발바라. 하우야, 저기 트럭에 귀신 사진 찍는 거 저거 깨졌어?
사진이 깨졌냐고?
그 목표 흐려졌어?
아, 내가 가볼게, 트럭에.
어. 한번 확인해 주라. 사진 찍긴 찍었는데 사진 목록에 안 올라갔거든.
안 나가는 거 봐, 씨. 자스터야 나가. 왜 안 나가?
나가도 돼?
나가. 나가도 돼.
깨졌어 사진?
나 가는 중, 잠깐만.
오케이.
어, 깨졌어.
어.
오케이, 가자.
나가, 나가.
님들 빨리 달려가면 돼.
아. 레버넌트 할머니더라. 나 그 곡괭이 들고
맞아.
어 맞아.
하우 따라가는 거 봤는데,
할머니던데.
맞아, 맞아, 할머니.
하우 따라가는 거 봤는데 내가 어떻게 <laughs> 못 말렸어. 미안. <laughs>
<laughs>